허경영 후보가 대통령 되면 결혼하면 1억. 뭐가 걱정되냐고.
그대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주택자금 2억 원을 드리겠습니다.
이게 나오는 거야?
출산수당 5천만 원 축하합니다.
자기 지금 봐봐. 손님 하나도 없고 우리 어떡할 건데.
뭘 그렇게 걱정을 해. 대통령 당선되면 코로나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을 주잖아. 두 달 안에.
네?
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. 안녕하세요. 65세 이상에게 월 70만 원. 그리고 국민배당금 150만 원씩.
살만한 세상. <laughs>
기호 6번 이허경영 믿고 찍어주십시오. 잘 사는 나라 만드는 대통령, 웃음 주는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기호 6번 허경영, 허경영.